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런 형태의 도면을 모델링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면 자체는 좀 단순합니다. 단순한데 제가 이 도면을 선택한 이유는 여기 two point arc가 필요할 것 같아서, 그리고 two point arc tangent를 지금 제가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선택을 했고요. 먼저 한번 그려 보십시오. 지금까지 했던 걸 잘 보신 분들은 이 부분 치수가 없어도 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해보시다가 잘 안되는 부분이 있으면 또 저와 같이 진행을 하시면 되겠죠. 자, 지금부터는 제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top view가 될 거고요. 이쪽은 front가 되겠죠. 그럼 이쪽은 뭐 left나 right가 되겠죠. 자, 저는 top view가 아닌 front를 보고 요걸 먼저 스케치를 해가지고 필요한 부분을 뽑아내는 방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카메라를 화면을 front로 하시고 카메라는 자, parallel projection 켜주시고요. 자, 요 부분 원에서 아무거나 중점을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저는 뭐 거의 왼쪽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요 부분부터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안쪽이 18mm죠. 그러면은 서클을, 자, 사이즈는 48개 정도 하면 되겠죠. 9mm로 주시고 바깥쪽이 40mm니까 20mm. 자, 20mm를 주겠습니다. 자, 요거 미리 축을 만들어 놓을까요? 축 부분을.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자, 이 원의 중심점에서 62mm만큼 높이에 이쪽 오른쪽 원의 중심점이 위치하겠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62mm만큼 자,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보면은 70mm, 중심점 70mm만큼 중심점 위치하니까 70mm. 자, 요즘 계속 이게 잘 안되죠. 왜? 70mm 해주시고요. 자, 여기가 이 원의 중심점이 되겠죠. 자, 이 원의 크기가 30이니까 15가 되겠죠. 15mm 주시고, 자, 그 다음에 바깥쪽 원이 자, 요 원의 사이즈가 지금 이건 아니죠. 이거는 요 아크의 크기인데 이 원의 사이즈가 안 보입니다. 이게 지금 따로 구하는 방법이 있나요? 이것도 아니고, 이거는 전체 길이고, 자, 이 원의 사이즈가 안 보입니다. 사이즈도 안 보이고, 자, 이 아크는 우리가 이때까지 two point arc tangent 그쪽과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물론 이 아크의 중심점도 알 수가 없죠, 우리가. 근데 요 아크를 그릴 수 있으면 이 원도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되는지. 자, 일단 이 아크의 중심점을 먼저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자, 이거를 offset tool로 이게 25mm니까 25mm만큼 확장을 하겠습니다. 자, 확장을 하고, 자, 이게 사이즈 개수를 좀 늘려야 될 것 같아요. 얘를 자, 이게 99개가 들어갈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99개로 변경하시고 여기서 다시 offset으로 25만큼 확장시켜 주고요. 그리고 자, 이 부분 가이드도 25mm만큼 확장을 시켜 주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 아크의 중심점이 될 겁니다. 자, 요거 구하는 거는 제가 앞에 강의를 했으니까 한번 살펴보십시오. S라인일 때, 지금처럼 이런 S라인일 때 중심점 구하는 방법입니다. 그거는 앞에 강의를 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 정확하게 스냅 좀 잡아주고, 자, 이제 이 원은 필요가 없겠죠. 지워주시고, 여기서 이제 아크를 그리면 될 거예요. 자, arc tool 선택하시고, 사이즈는 99개 들어갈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잡고 25mm만큼 나와야죠. 자, 99개 들어가네요. 그러면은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아크가 되겠죠. 그죠? 안 들어가네. 자, 그러면은 사이즈를 48개로 다시 조정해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25mm만큼. 자, 이리 해도 되고 이쪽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어느 쪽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어차피 여기 요래 거쳐 가야 되니까 뭐 대충 이 정도 하면 되겠죠. 25mm 주시고 쭉 하면은 자, 요 점을 거쳐 가겠죠. 정확하게. 그리고 얘가 뭐 이쪽까지 넘어가면 되겠죠. 대충. 자, 요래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요렇게 되면은 이 바깥쪽 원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자, 가이드 선을 일단 여기서 여기까지 한번 그려주겠습니다. 그려주시고, 그러면 요 끝으로 지나갔죠. 요게 이 상태에서 서클을 자, 요 선을 따라서 여기까지 접선을 시켜주면 되겠죠. 자, X 표시가 나오면 제일 좋겠죠. 요렇게 클릭. 그럼 정확하게 이제 접선이 되겠죠. 자, 요렇게 하면은 이 원의 사이즈도 뭐 없어도 지금 그릴 수 있죠. 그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필요 없는 부분은 이제 지워주시고, 자, 여기까지 지우면 되겠죠. 그리고 요것도 지워주시고, 자, 이렇게 하면은 요 부분은 뭐 스케치가 된 것 같습니다. 가이드선을 지우고요. 필요 없는 거는. 자, 그리고 밑에 이 부분을 그려야죠. 자, 이 부분은 이게 뭐 탄젠트는 탄젠트인데 이거는 뭐 따로 툴을 안 써도 되겠죠. 어차피 수직으로 내려오니까 Z축 방향으로 바로 내려버리면 되겠죠. 자, 이거는 여기서 가이드선을 여기까지 정확하게 그어 주시고요. 라인 툴로 여기 스냅 잡아서 자, 아래쪽 부분까지 길이가 아하, 일단 대충 긋겠습니다. 제가 안 정해놨네요. 자, 대충 그어 주시고 요 부분 길이가 이제 보면은 이 중심점부터 118mm죠. 자, 이 중심점 지워버렸는데 다시 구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자, 이게 여기서부터 118mm가 되는 거죠. 자, 118mm 그어주시고, 그리고 이쪽 부분인데 이 길이가 총 길이가 140mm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140mm만큼 가주시고, 그럼 요 형태로 이제 그려지겠죠. 자, 여기 많이 나왔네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하시고, 요거는 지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워주면 됐고, 그리고 이게 18mm 높이니까 18mm만큼 그려주시고, 자, 아크 rectangle로 스냅 잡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사각형이 그려졌고, 이제 문제는 이 부분과 이 부분도 이 각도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탄젠트로 연결이 되면 되겠죠. 탄젠트 선택하시고, 자, 요거는 삼각형이 안 없어도 됩니다. 왜냐하면 원과 원을 연결하는 게 아니거든요. 어차피 여기는 연결 지점이 정해져 있잖아요. 이 끝까지. 그래서 여기에 그냥 클릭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탄젠트 라인이 생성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면 이게 면이 이제 생성이 되겠죠. 자, 라인을 그어서 생성을 하겠습니다. 자, 제가 라인을 그었는데 생성이 안 됩니다. 자, 그 이유는 어딘가 떨어져 있다는 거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 weld를 시켜야 되겠네요. weld를 시켜 확인이 되겠죠. 자, weld 시켜보니 여기까지 된다는 건 여기 연결되어 있다는 거고, 자, 요 부분 원이 전체가 선택이 됩니다. 그럼 어딘가 떨어졌다는 거죠. 예, 여기 떨어진 거는 우리가 tangent vertex로 뭐 연장을 해 주셔도 되고, 지금 될지 모르겠습니다. 안 될 수도 있고요. 이게 치수가 너무 작으면 잘 안 되거든요. 이게 tangent vertex가 딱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잖아요. 그죠? 이럴 경우에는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 연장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연장선을 그려도 이 꼭지점 부분까지이기 때문에 어차피 요 꼭지점이 이 원의 전체 사이즈가 되죠. 그래서 요 부분은 그 범위 안에 들어갑니다. 제가 예전에 요거 설명드린 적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연장선을 긋거나 아니면은 얘의 사이즈 개수를 늘려주시면 돼요. 99개로. 자, 늘려주면은 자연스럽게 딱 붙어버렸죠. 이렇게. 그쵸? 이렇게 하시든지 아까처럼 연장선을 그어 주셔도 되고, 자, 연장선을 그으면은 면을 다시 안 만들어도 됩니다. 연장선을 긋는 순간에 붙어버리기 때문에 면이 생성이 되겠죠. 하지만 지금처럼 사이드 개수를 조정해서 붙였을 때는 다시 짧은 라인을 한번 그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야 면이 생성이 됩니다. 뭐 편한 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됐고, 이 면은 다시 뒤집어 주겠습니다. 자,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까지 하면은 스케치가 다 됐죠. 이제 얘를 뽑아서 입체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요 부분을 뽑아내야 되는데 이 부분 뽑는 거는 이제 요걸 보셔야 되겠네요. 이게 자, 총 85mm만큼 뽑아집니다. 이게 그래서 앞으로 85mm를 뽑아 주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면이 쪼개져 있을 때는 면이 딸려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push pull 하시고 컨트롤 키를 눌러서 뽑아 주시면 됩니다. 85 하시고, 그리고 요 부분은 이게 지금 이게 지금 보면은 밑을 파줘야 되죠. 이렇게 파줘야 되니까 그 작업 마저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여기서 18mm만큼 들어가게 되겠고, 그리고 여기도 18mm가 되겠죠. 똑같죠. 85mm를 하면은 여기서 49mm죠. 49mm 하면은 여기도 18mm가 될 겁니다. 뭐 그렇죠. 자, 그리고 높이가 이쪽이 6mm입니다. 6mm만큼 올라가면 될 것 같고요. 여기를 사각형 rectangle을 그려서 연결하시고 push pull로 쭉 밀어서 여기까지 밀어주면 되겠죠. 자, 뚫렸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이 이제 돌출이 돼야 되는데, 자, 이 부분의 사이즈가 요게 top 부분 보면 24mm죠. 전체가 24mm인데 요 부분은 이게 12mm가 되겠죠. 자, 12mm 또 더 나오는 게 12mm, 그래서 24mm가 되겠네요. 자, 얘는 12mm만큼. 자, 이거 뽑을 때 보시면은 그죠? 이런 부분 있잖아요. 이거는 weld가 안 돼서 그렇죠. 그냥 하셔도 되고, 보기 싫으면은 weld를 하시면 됩니다. 우리 결과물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자, weld 해주시고 얘를 12mm만큼, 자, push pull 할 때 컨트롤 키 누르고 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키 누르고 12mm 뽑아주시고, 얘도 뭐 여기까지 일단은, 자, 얘도 weld를 해야 되겠네요. 뭐 weld 할 게 많습니다. 이 weld 안 하면은 상관은 없습니다. 상관없는데, 자, 이런 식으로 보이니까 보기가 싫잖아요. 그죠? 보기가 싫죠. 이것도 나중에 하고 나서 Shift 키 누르고 숨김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그것도 귀찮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예 이 부분도 weld 처리를 해버리겠습니다. Weld 처리하시고, 그럼 요것도 같이 해야 되겠죠? 요 부분도. 아, 얘는 돼 있네요. 자, 이거 구멍 뚫려 있는 거 안 지웠습니다. 구멍 뚫겠습니다. 뚫고, 얘는 일단 여기까지 먼저 넣으면 될 거고, 면 딸려갔죠? 자, 면 안 딸려가게 해야 되겠죠? 자, 컨트롤 키 누르고 여기까지 하시면 되고, 얘도 일단 여기까지 뽑아 주겠습니다. 컨트롤 키 누르고 여기까지. 자, 그리고 얘는 12mm가 더 나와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다시 12mm를 더 뽑아줍니다. 12mm 뽑아주시고, 얘는 역시 이쪽은 12mm만큼 나오면 되겠네요. 똑같으니까 push pull로 12mm 뽑아주시고, 자, 반대쪽을 뽑아줘야 되는데, 여기 11.5mm입니다. 그죠? 11.5mm. 자, 11.5mm를 뽑아주시고, 이렇게 하면 이제 모델링이 완성이 됐죠. 요 면 뒤집어진 거는 뭐 이래서 뒤집어도 되지만은, 자, 우리가 Solid Inspector로 검사를 하면서 뒤집어도 됩니다. 자, 일단 모델링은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끝났죠? 자, 가이드 지워주시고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은 뭐 잘 됐죠. 잘 됐고, 요 부분 처리하는 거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 요 부분 처리하는 거. 그리고 이게 자동적으로 처리가 되다 보니까 이제 이 원의 사이즈가 없어도 우리가 그릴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얘를 그룹으로 잡고 검사만 하겠습니다. 자, internal face가 110개 픽스 해주시고, reverse face가 49개 픽스 해주시면은, 자, 아까 뒤집어졌던 면 깨끗하게 바로 되어 있죠. 자, 이렇게 하면은 모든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solid가 맞는지 확인합니다. Solid 그룹이죠. 그러면은 우리 3D 프린터로 바로 출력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번 시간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